자, 오른쪽 그림에서 점 Q가 비씨의 중점이고 직각삼각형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녀석이 빗변일 거야, 그지? 그 녀석의 중점이면 이 녀석이 뭐야? 이 녀석의 외심이다. 요거다.
넷,
자, 그런데 이 직각삼각형 하나만 쳐다볼까? 이 녀석의 외곽입니다. 백십 도가 얘는 구십 도니까 이 친구 몇 도여야 돼? 이십 도겠죠? 호 에이디를 기준으로 한 얘는 외심, 얘는 외접원, 뭐야, 얘는 원주각, 얘는 중심각. 아이차, 몇 도?
이십오.
아유 형, 여기 이십 도인데 여기 어떻게 이십? 야!
오십오 도.
오십오.
뭐라는 거야?
이십 도 아니에요?
아니, 아, 이씨, 이 개새끼들.
왕관.
저게
왕관 아니야, 왕관?
그러니까 왕관 십 도.
아, 여기가 몇 도야?
이십 도요.
그럼 여기가 몇 도야?
사십 도요.
그래.
어, 원주각.
아, 중심각이겠구나.
아, 백십일,
그렇구나.
백십일 번인지?
뭐지 이 친구들?
선생님, 저 근데 궁금한 게 생겼어요.
음.
그 방금 저희가 백십 도였잖아요.
음.
근데 저거가 왜 오십오 도가 되지 않는 거예요?
그러게.
원주각이 아니니까.
중간에 없잖아.
뭐가 아니니까. 얘는 그냥 선분 두 개의 각 아니야? 이 위에 있는 요거, 요 녀석이잖아 지금.
네.
요거 이렇게 그렸을 때, 그지?
네.
이렇게 그린 거 아니야?
네.
거기서 지금 요각, 요각, 요거의 요거각 가지고 누가 오십오 도여야 된다는 건지 모르겠어 일단.
아, 오케이.
음. 됐어? 충분한 이유가 됐어?
네.
자, 그 다음 음! 외접원의 넓이를 구해달라 라고 했죠. 자, 사각형이 원에 내접하고 있습니다. 마주보고 있는 각의 합이 몇 도여야 됩니까?
백팔십 도.
백팔십 도?
그럼 얘가 백이십 도면 여기가?
육십 도.
육십 도.
여기는?
삼십 도.
그렇지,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죠. 어, 육십 도 끼고 이 대 일 대 루트 삼 아니야?
네.
십이.
얘가 십이네. 그럼 반지름이
육.
육.
하!
어, 아, 쉬운데?
그치, 선생님이 쉽게 풀지.
네.
아, 세상에 누가 여기다 또 심지어 낙서도 해놨네? 핫도그를 그려놨네? 누가? 세상에 정상 아닌 애들이 이렇게 있어.
내 암호를 순간 펜을 올려고 했는데 핫도그가 그려져 있네. 이 중에 있어? 음. 자, 얘는 보자. 힌트가 좀 더 나와 있나 볼까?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에 내접하는 A, B, C에서 B, C의 연장선과 요 녀석이 했더니 흠흠흠 이등분 선과 이등분 선 나와 있는 저 X 가지고 문제를 풀어줘 라고 했네요.
네.
그래, 가볼까?
네.
자, 접선입니다. 그럼 요 녀석의 각과 누가 같아야 돼? 얘가 같아야겠죠?
네.
되셨어? 자, 이 녀석 X, 어, 저기 X 있네. 그럼 A, A, 얘 B, 얘 B. 그럼 X는 A 더하기 B. 외곽이니까, 그죠?
네.
그 다음 또 뭐 있을까? 아, 아, 아. 얘네들.
갑자기 구십 도?
이 큰 삼각형 보니까 A 두 개, B 두 개 사십 도 더하니까 얼마가 돼? 백팔십 도 되네? 큰 삼각형. A 두 개, B 두 개, 사십 도 하나. 그럼 A 하나, B 하나 이십 도는 구십 도네? A 더하기 B가 칠십 도네?
네.
예!
아니, 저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.
물어봐.
그 저기가 B고 저기도 B잖아요. 그러니까 각 B, B잖아요.
어, 어, 어.
그러니까 B랑 B인 건 알겠는데 왜 저기가 저기랑 저기의 각의 크기가 똑같은지를 모르겠어요.
아, 그지?
그냥 주면 되잖아.
첫날 수업을 해줬는데
까먹은 거
아, B. 뭔
중심을 진하게 그리면 요게 구십 도다?
네.
요걸 A라고 하고 얘를 B라고 하면 여기도 구십 도잖아.
네.
지름을 지났으니까.
네.
얘가 뭐가 되겠어? B가 돼야지 합이 구십 도겠지.
음.
그런데 이 녀석을 여기다 이렇게 그려도 이렇게 그려도 여기가 호기 때문에, 그지?
네. 네.
네.
얘 원주각과 얘 원주각이 어때야 돼?
같아야 돼요.
왕관.
그러면 결국 이 녀석이나 이 녀석은 계속 어때야 된다는 얘기야?
아. 같아야 네.
그지? 그래서 요렇게 마주보고 요렇게 마주보는 애의 각이 같아진 거야.
음.
그럼 얘는 요렇게 가겠지? 요 각이 일로 가는 거고.
음. 이해됐어요.
그럼 이걸 첫날 해줘. 왜 이 각이 같은지 내가 그려준다? 음. 자, 그 다음 팔십이 번. 팔십이 번 같은 그림이 나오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뭐가 하고 싶어져야 돼?
평행.
선 하나를 그리고 싶어져야 돼. 어떤 선을 그려야 될까? 태연아.
이 그림은 익숙치 않아. 그지?
아, 이거 이 짝대기.
그래, 어떤 짝대기 어디랑 어디랑 연결해야겠어?
씨비 씨비.
어? 씨비? 요거? 요렇게 연결해볼게. 어, 이것도 연결해? 아이, 뭐 다 해보자.
네.
둘 다 그거예요?
몰라. 얘가 사 센티미터면 요것도 몇 센티미터야?
와, 아직
사 센티미터겠다.
사.
에이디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 길이를 구하라고 한 거다. 그죠? 음. 근데 뭐가 힌트로 나와 있어 지금?
평형.
어,
얘랑 얘가 평행하다가 나와 있네. 그럼 요렇게 했을 때 요 각과 누가 같아야 돼?
거기.
얘가 같아야 되고 요 녀석과 이 삼각형에 누가 같아야 돼?
네.
얘가 같아져 있는 거야.
음,
여기까지 괜찮?
네.
네.
자, 음, 얘를 X라고 하면 이 삼각형은 점이랑 X랑 갖고 있는 삼각형, 그지?
네.
이 삼각형은 점이랑 X랑 갖고 있는 삼각형. 뭐야? 닮음이지.
네.
작은 삼각형에 힌트로 나와 있는 게 X에서부터 아무것도 없는 사 대 큰 삼각형에 X에서부터 아무것도 없는 거 에이디의 길이는 작은 삼각형의 X에서부터 점까지인 에이디의 길이 대 큰 삼각형의 X에서부터 점까지의 길이는 얼마? 팔! 에이디의 제곱이 삼십이. 에이디는 사 루트 이. 예이.
예.
팔십삼 번. 태연아, 선분이 너무 그리고 싶어.
네.
어떤 선분이 그리고 싶어져?
이거 저기 에이티.
맞아. 잘했어. 자, 이제 또 봅시다. 얘랑 얘가 편의 길이가 같다는 얘기는 호의 길이도 어때야 돼?
네.
그럼 이 친구의 각이랑 요 녀석을 갖는 요 각이랑 어때야 돼? 얘랑 얘가? 그래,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긴 맞아.
어.
그지?
네.
음. 그래. 또 뭐가 있을까?
얘 별이라고 하면 얘도 별이야. 그치? 접선이고 요각이랑 요각이 같아야 되니까 별 하나랑 점 두 개를 더했더니 얼마가 돼야 돼?
네.
백팔십 도가 되거든? 그치?
음.
음. 음. 음. 그리고 별 하나랑 삼십 도를 더하면 뭐가 돼?
점이요.
그래. 더하면 점이 돼. 그럼 요 녀석이나 요 녀석이나 요걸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 아니겠어? 세 개의 별과 삼십 도 몇 번 더했더니 육십 도 두 번 더했더니 육십 도 됐더니 백팔십 도야. 어? 세 개의 별이 백이십 도거든? 그럼 별은 얼마라는 거야? 사십 도다. 얘 사십 도다. 얘 칠십 도다. 그럼 마주보고 있는 얘는 백십 도겠다. 반짝반짝 작은 별 사십 도다. 되심?
네.
자, 그 다음에 팔십사 번. 아! 아! 이거는
음, 시험에 꼭 나온대.
뭐?
시험에 꼭 나온다.
시험에 꼭 나온대요.
시험에 꼭 나온대?
나올 것
이거?
그냥 나와.
같대요.
네.
이거는 어느 문제집이든 너희들이 계속 만나서 그래. 그래서 어? 내 눈에 왜 이렇게 많이 보이지? 이거 시험에 나오겠는데? 라고 떠오르는 건데, 이거 봐봐. 요 삼각형 보면 여기 선분 하나 그리면 요 삼각형
이게? 안 되죠?
<laughs> 여기서 얘를 A라 하면 요각이 A가 돼. 그지?
네.
왜냐면 했잖아. 요렇게 돼 있는 놈과 요 녀석이 같아야 되니까 얘랑 요 녀석이 같은 거고, 얘를 B라고 하면 누가 B가 되겠어? 이제 얘가 되겠지? 그래서 A 더하기 B 구하라는 거야. 짜라라따따. 그런데 이 큰 삼각형을 보니까 하! A 몇 개? 두 개. B도 몇 개?
네.
두 개. 거기에 이십삼이랑 사십이랑 더해서 몇 도가 되겠어? 백팔십 도 되겠지? 얘가 육십오 도지? 이 에이 더하기 이 비가 몇 도겠어? 그러면 백십오 도겠지? 그럼 A 더하기 B는 몇 도겠어? 소수점이네? 오십칠 점 오?
오. 음.